목요일 소지를 서주라고 하는데 저 언저녁에 잠 한숨도 못 잤습니다. <laughs> 자다 깨갖고 나와서 식탁에서 앉아서 읽어보고, 어? 언저녁에 소돔과 고모라 그 저기 뭐야 유튜브를 한 20번도 넘게 듣고 또 들었어도 그게 제 전공이 아니라 전달을 못 하겠어요. 딴 거는 다 전달을 하겠는데 그걸 전달을 못 하겠어서 했는데, 오늘 제가 최고 끄트머리잖아요. 아, 매도 먼저 맞아야 되는데 늦게 맞아갖고 다 잘하는데 저만 이렇게 못해갖고 이렇게 있으니까 아주 준혁이 들은 대로 들어갖고 지금 제가 간단하게 할랍니다.
저 사이오네.
어디?
저.
응.
얼른 해, 얼른 해.
얼른 해.
저희 <laughs> 소돔의 롯 창세기 저기 18장 16절서 19절 29절 읽어보라 해서 어제 한 20번도 더 읽었는데 그거를 읽어보고 이렇게 말을 했어야 되는데 그 말을 전달을 못해요.
빨리 차에 오기 전에 얼른 끝내세요.
그러니까 간단하게 읽고 저기 교훈과 저기 뭐야 적용을 읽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아들에 관한 약속이 이제 막 재확인되었다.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그 기쁜 소식에 감격하기보다는 소돔에 있는 롯의 운명에 관해 하나님과 간절한 대화를 하기 시작한다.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당신의 뜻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선지자일 뿐 아니라 악한 자들에 의한 중보하는 선지자이기도 하다. 여호와 앞에서 어떠니 히브리 표현.